어, 이번에는 에, 에, performance index, 다시 성능 그 에, 인덱스 어, 지표 저기를 갖다가 좀 바꿔보는 거예요. 처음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상태 변수하고 그다음에 또 뭐 있었죠? 입력도 있었고 그다음에 시간도 있었는데 이 지금 상태 변수만 따지다가 이번에는 어, 입력 에너지까지 생각해 보자 이게. 무슨 얘기냐면 상태 변수를 우리가 그 어, 어떤 squared 된 값의 에, 어떤 그런 적분치를 어, 최소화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상태 변수의 제곱과 그다음에 입력의 제곱과의 적당한 combination을 최소화하는 기 위한 제어 방법이 뭐냐고 따지를 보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, x transpose x에다가 이거를 서로 맞춰주기 위해서 identity matrix 집어넣고 그 다음에 람다의 u transpose u 해가지고 요건 상태 변수의 성능 부분, 요거는 제어 에너지 U를 작게 만드니까 제어 에너지의 중요성을 갖다가 따져보기 위해서 이 두 개 더한 거고, 요 스칼라 weighting factor 람다라는 것은 뭐 상수, 이 그냥 뭐죠? 스칼라 값인데 벡터 값이나 벡- 저기 매트릭스가 아니라 그냥 상수 값인데 람다가 갖고 있는 의미, 람다 영이면 상태 변수만 따지고 람다 크면, 굉장히 크면 사실 이것에 비해서 이게 weighting이 크다는 것이 무시할 정도라는 거죠. 그러니까 람 여기서 람다는 바로 뭐냐면 이것에 비해서 입력 에너지의 비중을 얼만큼 크게 갈 것인가에 대한 상대적인 얘기예요. 람다 일이면 서로 같다. 람다가 일보다 커지면 이게 더 비중이 크다. 람다가 일보다 작으면 이게 비중이 크다. 이런 식이다 이게. 이렇게 해가지고. 자, 이렇게 두 개가 이제 combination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상태 변수에 대한 방정식에다가 입력, 피드백 입력 집어넣어가지고 여기까지는 뭐 같은 거예요. 자, 이런 상황에서 performance index를 따져볼 J는 제로부터 무한대까지 x 여기서 transpose i x 플러스 람다에 그 다음에 u 대신 뭐였어? U 대신에 여기 집어넣으면 되지. 마이너스 kx transpose kx 마이너스 케이엑스지. 서로 플러스 플러스 같겠지. 그 다음에 dt. 이것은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. 그 다음에 x transpose 그 다음에 i 플러스 x 람다 k의 transpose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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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하면 이거 이거 정리하면 사실은 예. 이거 정리하면 transpose니까 x transpose k의 transpose 그 다음에 k의 x 이렇게 나오거든. 이게 정리하면. 그러니까 x transpose 앞에 같이 람다 k transpose 그 다음에 그래서 k의 x의 dt를 돼. 이게 돼.
자, 그래서 우리가 이건 예, 이걸 뭐라고 정의해야 되느냐, 이거 갖다가 우리가 Q라고 Q라고 Q matrix라고 정의하면은 어떻게 되느냐? 여기서 또 무한대까지의 X transpose의 QX dt. 음. 자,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에, 어떻게 돼요? 원래대로면 디티분의 D의 X transpose 피엑스의 미분, 예? 미분한 것이 뭐 어떻게 돼 결국? 마이너스 X transpose, 원래대로는 X transpose X였잖아요, 원래가. 근데 여기 Q가 Q가 지금 들어가 버렸어요. QX. 예. 그래서 어, 최종적으로 우리가 예, 결론 내리면 H transpose P 플러스 피에이치는 원래 마이너스 I죠. 마이너스 I인데 이거 Q 들어가죠. 마이너스 Q. 그 다음에 J는 X transpose의 제로에 P의 엑스 제로. 똑같죠? 즉 무슨 얘기냐? 여기서 보게 되면은 예, state 변, 상태 변수만 performance index 들어가지 않고 입력 에너지까지 집어서, 물론 이건 이건 이제 weighting factor지만 이게 집어넣으면 I 대신에 I 대신에 Q. Q가 뭐예요? 지금처럼 요게 예, 여기가 예, 더 들어간다 이게 요, 요 성분이 들어가면. 이게 없으면 예, 여기서 람다가 제로 제로라면 람다 제로, 여기 람다 제로면 그냥 I죠? 이건 I로 나와. 람다 값 제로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식이 이게 바뀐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.